안녕하세요 여러분, 민티런입니다. 방금 영상 촬영을 끝내고 편집하려고 하다가 나름 분위기도 좀 괜찮은 것 같고 또 불현듯이 드리고 싶은 얘기가 하나 떠올라서 이렇게 연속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번에 드릴 얘기는요, 여러분들이 러닝화를 버릴 때 하셨으면 하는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러닝화 오랫동안 신다 보면 이제 신발이 닳아서 outsole이 닳아서 없어진다든지, 아니면 쿠션이 좀 죽어가지고 쿠션이 예전만큼 능력을 발휘 못해서 달리기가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동안 참 긴 시간, 긴 거리를 여러분과 함께 달려왔던 그런 소중한 러닝화지만 이제는 편안하게 보내드려야 될 때가 온 거죠. 물론 이 러닝화를 계속 일상화로 신으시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 그렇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어떤 거냐면요, 신발이 너무 많이 닳아 있는 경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신발 뒤축이 엄청나게 닳았다든지, 신발 앞쪽에 왼쪽이나 오른쪽이 너무 심하게 닳아서 이걸 그냥 평상화로 쓰기도 약간 애매하다라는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러닝화를 하다 그분들은 버리시게 되잖아요. 이렇게 버릴 때 한 가지 하셨으면 하는 좀 제안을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사진을 찍으시는 겁니다. 사진 찍으라고 하니까 혹시 나와 함께 달렸던 이 러닝화와의 마지막 모습을 이렇게 다정하게 사진을 찍고 추억을 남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물론 그렇게 <laughs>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나름의 <laughs> 그 러닝화의 추억을 상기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그런 기념 촬영 하시는 것도 괜찮은데, 제가 드리는 얘기는 뭐냐면 러닝화에서 문제가 생겼던 부분을 촬영을 해 두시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러닝화를 신고 왔는데 신발 한쪽이 너무 많이 닳았다, 이런 경우가 있을 겁니다. 이번에 맞죠? 얼마 전에 댓글 달아주신 분 중에서도 그런 분이 계셨어요. 달리기를 오랫동안 하셨는데 러닝화가 한쪽에 발 뒤축 부분이 터졌다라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터졌다라는 게 별다른 의미는 아니고 아마 midsole이나 outsole 부분이 좀 틀어진 경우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주목해야 될 건 그겁니다. 한쪽만 터졌다는 거예요. 그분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 멀쩡하게 우리가 달리기를 하면 양쪽 발을 동시에 움직이잖아요. 그리고 한쪽 발로만 뛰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가는데 만약에 신발의 한쪽에만 문제가 생겼다면 왜 그럴까요? 여러분 아마 대답을 하셨을 겁니다. 뭔가 여러분들의 몸에 이상이 있거나 자세가 잘못됐거나 그런 이유들이 있을 겁니다. 외적인 요인은 크지가 않아요. 내가 달리는 구간이 오른쪽 발이 닿는 구간만 바닥이 굉장히 거칠다, 그런 경우는 별로 없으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대부분 여러분의 신체적인 이유로 인해서 신발이 한쪽이 닿는 경우가 많습니다.
댓글을 달아주신 구독자분처럼 터지는 케이스는 굉장히 심한 경우고요. 그게 아니더라도 나중에 신발을 이렇게 다 신고 나서 딱 들었는데 뭐 스티커가 붙어 <laughs> 이게 뭐예요? 껌도 붙어 있고 이게 뭐지? 아무튼 신발을 이렇게 다 들었는데 이쪽만 많이 닳아, 여기도 다른 게 아니고 이쪽만 많이 닳았다든지, 아니면 신발을 봤는데 양쪽 다 가운데 부분만 뭐 여기만 엄청 닳았다든지 이런 케이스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게 증거입니다. 굉장히 소중한 증거예요. 저희들이 증거 같은 거 이렇게 현장 감식이나 이런 거 가면 경찰들이 뭐 해요? 제일 먼저 하는 거? 사진 찍잖아요. 거기에. 바로 그겁니다. 제가 사진을 찍으라고 하는 건 바로 러닝화의 다른 부분이나 터진 부분이나 이상이 생긴 부분을 사진으로 찍어 두시라는 거예요. 사진 찍는 방법은 뭐 간단합니다. 일단 좌우 신발을 똑같이 이렇게 하시고 이쪽에서 찍고 뭐 이렇게 해서 찍고 이렇게 해가지고 찍고 뭐 반대로 해서 찍고 뭐 뒤쪽도 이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똑같이 놓고 땅바닥에 똑같이 놓은 다음에 이렇게 찍는 거죠. 위에서도 찍고 다양한 각도를 찍는데 양쪽 러닝화를 동시에 같은 각도로 두고 찍으시는 겁니다. 다양한 각도에서 그냥 막 찍어 두세요. 요즘 뭐 사진 인상하고 한 뭐 그런 시대도 아닌데. 그래서 사진을 찍어 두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사진을 가지고 뭘 하느냐, 그냥 일단은 가지고 계세요. 뭐 당장 활용하는 건 아니에요. 왜 제가 이걸 찍어 두라고 하냐면요, 제가 예전에 알던 분 중에 이 다리 쪽 그 무릎인가 발목이었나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문제가 생기셔가지고 정형외과를 가신 분이 계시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의사가 그런 거죠. 운동하는 거 있냐? 저 달리기 한다. 그랬더니 그럼 달리기 할 때 어떤 자세든 뭐든지 간에 무리하게 운동을 했던 자세 때문이든지 간에 문제가 생겼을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하다가 한쪽만 아프니까 그때 이제 이분이 얘기한 거예요. 신발이 한쪽이 좀 틀어졌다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의사가 구체적으로 막 물어본 거예요. 그거 갖다가. 근데 기억이 안 나. 정확하게 어느 부위였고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만약에 그때 그분이 러닝화를 가지고 계셨거나 아니면 솔직히 가지고 있기 힘드니까 아까 제가 얘기 드린 것처럼 다양한 각도에서 사진을 찍어 뒀다면, 그때 그 사진을 휴대폰, 스마트폰으로 보여줬다면 의사가 조금 더 그런 증거가 눈에 딱 보이는 게 있으니까 조금 더 정확하게 진단을 할 수 있을 거고, 특히 운동을 하시는 분들, 특히 달리기를 하시는 그런 의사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이해도가 높잖아요. 신발을 딱 보는 순간 이해를 한단 말이에요. 발이 앞축이 까진 거랑 뒤축이 까진 거랑 좌측이나 우측이 까진 거랑 다 다르니까. 그래서 그걸 보시고 좀 더 정확한 진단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게 없으면 내가 말로 설명을 해야 되는데 나도 설명이 잘 안 나고 의사도 들었는데 그게 이해가 잘 안 되고 그러면은 치료가 정확한 치료가 되지 않거나 치료 기간이 길어지거나 뭐 이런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러닝화를 신고 봤는데 난 너무 깨끗해, 그냥 쿠션이 죽어서 그럴 뿐이야 라고 한다면 사실 굳이 사진을 찍으실 필요는 없겠지만, 내가 러닝화를 봤더니 이상하게 한쪽만 많이 닳았네, 아니면 양쪽 다 특정 부분만 이렇게 닳았네 라든지 뭐 틀어졌네, 발가락 부분이 좀 구멍이 났네, 이런 것들이 보이시면 그거는 꼭 사진을 찍어 두시기 바랍니다. 안 쓰면 상관없지만 혹시나 그게 필요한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럴 땐 사진을 찍어 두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뭐 별다른 얘기 아닌데 굉장히 오랫동안 얘기를 하게 되네요. 아무튼 정든 러닝화 보내실 때 이런 것들 잘 한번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러닝화 뭐 이제 버리실 때 이거 다른 부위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것들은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제가 시간이 된다면 뭐 여기가 닳았으면 어떻고 저기가 닳았으면 어떻고 이런 얘기 다 드리고 싶지만, 이러면은 이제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지게 되고 저도 편집하는데 너무 힘들거든요. 컴퓨터가 좋지 않아서. 그래서 오늘은 우선 기본적인 것만 우선 얘기를 드릴 테니까 더 궁금하신 내용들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댓글 달아드리거나, 아니면 많은 질문이 있으신 내용이나 다른 분도 아셨으면 하는 내용들은 영상으로 따로 만들어서 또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민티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